이번 사건도 역시 역대급입니다. 모르면 그냥 눈탱이 맞는 겁니다. 이게 지금 흰색 wrapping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청색, 청색. 그 보이시죠? wrapping이 이렇게 벗겨졌어요. wrapping이. 야, 근데 wrapping이 너무 못됐다 이거. 이 차량이 천삼백팔십짜리를 왜 천육백팔십에 판매하셨죠?
카톡으로 다 설명드렸는데 계산해보시면 되잖아요. 계약서 보시고.
아니 뭐 이렇게 자꾸 짜증을 내시지? 나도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그러면 이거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삼백만 원 합하는 거?
뭘 모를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이제는 막 말도 놓네? 일단 싸가지가 진짜 욕 나오네. <laughs> 합니다. 나이가 많으면 이거 속여도 되는 겁니까? 나이가 어리면 등쳐먹어도 되냐고요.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추가 비용 없이 최대한 A/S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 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또 중고차 사기입니다. 아직도 이런 악질적인 놈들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이놈들은 피해자가 어리다 싶으면 눈탱이를 치고 나이가 많다 싶으면 깔아 뭉개면서 사기를 칩니다. 이번 사건도 역시 역대급입니다. 어플을 통해 비대면으로 거래를 하다가 시세보다 삼백만 원이나 더 비싸게 사기를 당했는데요. 그것도 모자라서 차 상태 또한 엉망이었고 피해자는 아무것도 모르고 끝까지 속아 넘어갔습니다. 웃긴 건 법은 피해자를 절대 도와주지 않습니다. 이 사건 끝까지 보시고 이런 사기 수법에 절대 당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플을 세네 개 알아보다가 리뷰가 많더라고요, 거기 앱에.
음.
그래서 그걸로 문의를 드렸어요.
그 리뷰도 사실은 뭐 얼마든지 작업하려면 할 수 있는데
맞아요.
우리 서
소비자분들은 모르시죠.
네.
뭐 이랬든 저랬든 리뷰가 많기 때문에 또 신뢰감이 있어서 이 친구한테 통화를 했습니다. 근데 이 딜러가 보니까 여자 딜러예요.
네, 그래서 저한테 이제 나이도 많이 어리고 제 동생 보는 것 같다 이러면서 접근을 하시더라고요.
네. 음.
이게 지금 거래가 비대면으로 되신 거예요? 아니면 직접 올라오신 거예요?
비대면이에요.
비대면.
다, 다 비대면이에요.
예, 또
자, 그러면 첫 번째 어플에 올려져 있는 지팔십을 보셨는데 이 딜러가
비싸다고 하니까 삼삼공을 보여주시면서
예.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 한 단계 낮은 거, 그 전 모델을 이거를 이제 추천했단 말이죠.
네, 전 모델인지도 몰랐어요.
모르셨죠?
아유, 참.
근데 이게 삼삼공이면 씨씨가 엄청 크단 말이에요.
맞아요.
기름도 많이
많이 먹거든요. 근데 이거를 왜 추천받으셨을까요?
연비가 많이 든다고는 얘기를 따로 못 들었고 그냥 옵션이 많이 좋아서 많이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신다.
음.
여성분들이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을 많이 탄다 그래요? 그냥 아무데나 갖다 붙였군요, 이 친구가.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wrapping을 돼 있는 차량이었는데 앞에 wrapping 벗겨진 거랑 휠 위에 타이어 거의 좀 찌그러졌더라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차로 바꿔놔서 알았으니까 차 탈 마음이 이제 점점 사라지고 제가 말씀드렸더니 성급하게 그냥 보내드리다 보니까 확인을 못하고 보내드린 것 같다고.
그렇죠.
이게 지금 흰색 wrapping이 되어 있어요. 보시면은 청색, 청색.
사실 이 대형차는 요런 청색은 절대 안 팔립니다. 우리도 매입할 때 시세보다 한 이백 정도 싸게 매입을 해요. 청색 차량이 어, 인기가 없으니까 아무래도 흰색 wrapping을 하지 않았나. 물론 뭐 딜러분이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전 차주분이 뭐 했을 수도 있고, 요거까지 뭐 우리가 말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문제는 그거죠. 그 여자 딜러가 원래 청색인데 흰색으로 wrapping했다 고지를 해야 됩니다. 이거 보이시죠? wrapping이 이렇게 벗겨졌어요. 여기도 보시면은 까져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wrapping이 어, 벗겨져 있으니까. 자, 여기도 보시면은 wrapping이, 야, 근데 wrapping이 너무 못됐다 이거. 정말 싸구려 wrapping 그냥 씌워놓은 것 같습니다.
시세를 보니까 좀 많이 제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더라고요.
네.
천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네. 음.
천사백 정도였는데 제가 저는 천구백만 원 정도 들었으니까 완전 옛날 모델인데 이렇게까지 비싸게 주고 사, 샀었나 내가 이러면서 후회도 많이 되고 그래가지고.
네. 그렇죠. 음.
정상적인 올라와 있는 금액이 한 천삼백 정도예요. 일단은 차 가격은 고객님 시세보다 삼백만 이상 비싸게 주고 사셨고요. 일단 고마진을 당하신 거죠. 일단은 고객님 걸로 통화 한번 해보시죠. 제가 통화 한번 해볼게요. 삼촌이라 그러고. 피해자가 어플에서 보고 마음에 든 차는 제네시스 지팔십. 그런데 딜러가 이 차를 보여주기는커녕 더 구형 모델인 제네시스 디에이치 삼삼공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고객님, 솔직히 진짜 내 동생 같아서 하는 말인데 이 차는 크고 옵션도 많아서 여자들도 좋아하는 차입니다. 자, 목소리만 들어도 피해자가 나이 어린 여성이라는 걸 알고 온갖 감언이설로 꼬드긴 겁니다. 근데 그게 다였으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놈들은 시세보다 삼백만 원이나 더 비싸게 파는 것도 모자라 차 상태까지 엉망진창인 차량을 떠넘겼습니다. 야, 뭐? 내 동생 같아서? 야, 너 같으면은 동생한테 이런 차를 팔겠냐? 거기다가 마진 삼백만 원 붙이는 게, 어? 이게 동생한테 하는 배려야? 진짜 이놈들은 뱀 혓바닥으로 피해자를 완전히 농락했습니다. 여보세요?
카톡으로 다 설명드렸는데 한번 보시고 좀 말씀 주세요.
이 차량이 천삼백팔십짜리인데 왜 천육백팔십에 판매하셨죠?
그 차량이 어떻게 천삼백팔십이죠?
시세를 봐도 천삼백팔십 나와 있던데요?
잠시만요. 계산해보시면 되잖아요. 계약서 보시고.
아니 뭐 이렇게 자꾸 짜증을 내시지? 나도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아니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 하셔가지고요, 고객님이.
말도 안 소리는 뭐를 했죠?
대형차인지 몰랐다 뭐 이런 계속 억지를 부리시면서 환불해달라 하셔가지고 그래서 대표님이랑 말씀하겠다 저랑 말 안 하고 근데 갑자기 또 이렇게 전화하셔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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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한테까지 이렇게 짜증 내시면 이거 영업사원 기본이 안 됐네.
네, 차량의 어떤 시세를 보시는 거예요?
예,
제네시스 디에이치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이, 시세, 이 시세를 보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광고도 나, 나와져 있고요. 굳이 저는 중개 딜러인데 그 차를 비싸게 팔거나 저렴하게 팔거나 딱히 상관이 없어요.
네,
시세보다 지금 삼백만 원 비싸게 주고 팔았는데 왜 상관이 없죠?
중고차는 키로수, 연식, 뭐 옵션 사항, 그리고 시트 색상 이런 걸 하나하나 다 따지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말씀 주시는 시세랑은 무관해요.
네.
아하, 제가 중고차 이십 년 넘게 했는데 그걸 몰랐군요.
네.
중고차 딜러인데 저도.
아, 그러세요?
네, 제가 그걸 몰랐네요. 그죠?
그러신가 보죠.
이게 시세가 보니까는 천삼백팔십 나와 있는 거 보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여기다 삼백만 원 하바 놓냐 이거죠, 제 얘기는.
아, 그러세요?
네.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뭐를요?
뭘 모를래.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언제는 막 말도 놓네?
제가 언제 말을 놓았어요?
뭐, 뭐를 해 이랬잖아요, 금방.
아니요, 그렇게 말한 적 없어요.
<laughs> 그러면 이거 인정을 하시는 거예요? 삼백만 원 하바는 거?
아니요, 저희 대표님이랑 전화하세요. 계속 이렇게 하실 거면.
음.
그래요? 그러면은 저 여기 세일카 유튜브 엄만하고요. 그 상사 대표한테 저한테 지금 당장 전화하고 얘기해 주세요.
어제 번호 있으실 거예요. 전화하세요.
지금 이거 개인 딜러예요? 아니면 어디 소속돼서 하는 거예요, 알선?
소속이죠? 전화 드리라고 할게요.
네.
자, 이 딜러 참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보고 느끼실 겁니다. 일단 싸가지가 진짜 욕 나오네. 삐리리 합니다. 아, 나 이런 딜러들 또 처음 봤네. 저는 그냥 응? 꼬랑지 내리고 잘못했다 그러고 그냥 환불해주거나 아니면 피해 금액을 변상해주거나 둘 중에 하나 할 줄 알았는데 끝까지 응? 말도 안 되는 거짓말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니까 제가 열이 받는 겁니다. 대표라는 뭐 친구 연락 준다고 했으니까요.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혹시 여기 대표님이세요? 아니면은 딜러분이세요?
이사예요.
그 라는 딜러 아시죠?
네.
혹시 같은 팀으로 하시는 건가요, 여기가?
다 대표님 직원으로 일하는.
아, 그러시구나. 다른 게 아니고 혹시 연락 받으셨나요?
아니요, 지금, 지금 막 전달받아서 보고받고 있는데.
때는 뭐
이게 뭐 사실은 뭐 자고만 걸로 이제 시작이 됐더라고 얘기 들어보니까
처음에 뭐
네.
범퍼나 램피 까져 있고.
지금 차를 같이 보고 계신가요?
아니, 아니요. 차는 타고 오셨는데 지금 아직 저는 차는 안 보고
네.
저는 이게 이거
내용을 들으다 보니까는 뿐만 아니고 이분 이제 아버님이 야, 이거 아무래도 차 비싸게 주고 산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이걸 확인해 보니까는 시세가 지금 천삼백팔십, 제가 그 팔린 매물 보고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천육백팔십, 삼백만 원 업시켜서 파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딜러한테 거 아니냐, 너무 비싸 주고 팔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막 짜증내면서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잘못
그래서 뭐 팩트는 첫 번째는 환불인데 안 되면은 여기 피해본 구매 이제 복구를 희망하시거든요.
거래 과정이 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제가 이, 이거 클레임이 들어왔던 거는 저도 인지는 하고 있었거든요.
네. 아, 받으셨어요?
왜냐면 작업을 해줘야 된다라고 직원들이 보고를 해서 wrapping 같은 거야, 그거는 차주 쪽이랑 얘기가 됐거든요. 그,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근데 어제도 제가 차에 문제 있는 부분은 다 작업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저도 내용 파악은 정확하게 해, 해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직원이 실수했으면 그게 얼마가 됐든 간에 환불을 하는 게 맞는데, 거래 과정에서 문제가 없으면 환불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마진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는 제가 딜러한테도 한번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진짜 웃깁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다 같은 직원이고 지금 막 전달 받았다고 했으면서 어제 피해자에게 문제 있는 부분 다 작업해 준다고 했다고? 이게 지금 앞뒤가 맞는 거야? 너 지금 이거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내가 볼 때는 엄청 허술한데? 어? 과연 얘기가 잘 됐으면 피해자가 직접 저희 세일카를 찾아오지 않았겠죠. 일단 계속 이어서 보시겠습니다. 얘네들이 진짜 범법행위 졌다. 예를 들어서 뭐 허위 매물을 했다. 법에 어긋나는 짓을 하면은 백 퍼센트 환불 사유가 되거든요.
네.
근데 고마진이잖아요.
음.
이거는
법으로도 어떻게 못해요. 그래서 가방이 있다고
치자고요. 명품이 있어요.
네네.
백화점 여러 군데 지역마다 다 틀리잖아요.
음.
똑같은 산데 예를 들어서 뭐 백만 원이다. A라는 데는 백만 원. 근데 B라는 데 백이십만 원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근데 고객님이 B라는 데 가서 구매하셨어요. 예를 들어서 야, 너네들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았냐 이렇게 항의를 하셔도 우리는 뭐 여러 가지 마케팅비도 들어가고 뭐 그래서 안 되더라고.
직원들도 많이 쓰고. 이래 저도 이 고...
고소 많이 해봤었어요. 네.
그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아무것도 안 하겠다 막 이런 말씀 드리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환불은 조금 아- 어려울 것 같고 고객님께서도 어쨌든 간에 그 차는 원하셔서 하신 거기도 하고 어쨌든 간에 뭐 고객님께서도 뭐 불편하신 부분도 있고 대표님도 사실 여기서 뭐 어떤 일 하시는지 제가 뭐 잘 아니까 그리고 그냥 어느 정도 선에서 정리를 해드리는 게 낫지 않냐 하셔가지고 차에 지금 문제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네.
그 부분들을 저희가 다 처리를 해드리고 그러고 한 백만 원 정도 더 해가지고 마무리를 짓는 쪽으로 이렇게 하시면 저희가 그러면 클레임 처리 다 하면은 토탈 한 이백 이상은 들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왜냐면 wrapping이랑 엔진이랑 뭐 이것저것 하면 그러면 사실 고객님께서도 어느 정도 괜찮으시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저희 대표님이랑 통화도 했는데 근데 이제 엄마원 대표님도 껴있고 하면 어느 정도 선에서 클레임 처리 다 해주고 현금 한 백만 원 정도 해드리는 선에서 마무리를 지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셔서 그 정도 선에서 좀 해결을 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요.
네. 음. 음. <coughs> 음. 알겠어요. 무슨 말씀?
네.
일단은 뭐 잘 들었고요.
네네.
물론 고...
고객님한테 제가 이제 금방 상의해 볼 거고
네네, 그렇죠.
제가 의논해보고.
바로 연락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뭐 차 문제되는 부분 다 싹 해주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백만 원 현금으로 다시 드리겠다.
이렇게 해서
음.
부탁 좀 드린다 이런 뉘앙스로 얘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고객님은 좀 어떠시면 좋으실까요?
저는 그것도 괜찮아요. 음, 그렇게 크게 일을 만들고 싶지 않아서.
괜찮으시겠어요? 음, 그래서
그렇구나. 아이고 참. 그러면은 일단은 이 친구들한테 차 문제되는 부분, 사실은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몰라요. 그거 제가 깔끔하게 우리 고객님 손 안 가게끔 사후 처리까지.
네, 감사합니다.
그것만 해도 몇백만 벌 수도 있어요. 왜냐면 대형차들은요 수리 많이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사후 처리까지 플러스 뭐 현금 백만 원 받는 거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이사한테 제가 통화해보고.
예, 대표님.
대표님 일단은 뭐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면은 백만 원
네.
그 백만 그리고
저는 일단 그렇게 하고, 차 문제 있는 부분 있잖아요.
네. 네.
그 wrapping이랑 고객님이 많이 어리세요.
아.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시니까 사후에도 혹시나 문제 생기면 그 부분까지만 부탁 좀 드릴게요. 그러면.
아, 저희는 진짜 그런 거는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진짜 뭐 육 개월 지나도 웬만한 거는 좀 해드려 보려고 하는 스타일이라 뭐 너무 과한 거는 좀 어렵겠지만.
네, 네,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면 이사님이 책임지고
네.
현재
있는 부분 싹 수리해 주시고 사후에
네.
문제도
마무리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 차에 대해서는.
아, 예.
예, 그리고
현금 백만 원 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는 거 하시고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 친구, 차를 직접 파는 친구는 조금 뭔가가 조금 화가 쌓여 있어 제가 불쾌했지만 지금 이 상태로 지금 마무리 질 건데 우리 고객님이 어떻게 괜찮으시겠어요?
알겠어서 조금
저는 이것도 괜찮아요. 왜냐면 현금 주신다고 하셨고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도 좀 괜찮아요.
네, 네,
왜냐면 그렇게 일을 크게 만들고 싶지 않아가지고.
음, 또 이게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고객님도 많이 고통스러우시고 대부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
네.
빨리 여기서 마무리 짓고 싶다고 하시니까 저도 여기서 마무리를 질 거고요. 만약에 고객님이 반대로 아 나는 이거 난 용납 못한다 그러시면은 계속 싸우시면 돼요.
그게 싫어서 일단 <laughs> 여기까지 이 선에서까지만 마무리하는 걸로.
맞아요. 그게 사실은 너무 힘들거든요.
이분들도 적반하장 하는 게 아니니까 일이 잘 해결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아까 처음에 만나실 때랑 얼굴이 화사해지셨는데.
네, 아, 처음에 긴장돼가지고 안 될까봐 또 찾아오기 잘한 것 같아요.
어, 아, 그렇죠.
아 정말요?
네.
<laughs> 솔직히 제 마음 같아선 끝까지 싸워서 전액 환불을 받거나 아니면 과하게 넣은 삼백만 원 마진을 다 토해내게 하고 거기다가 정신적인 피해 보상까지 싸그리 받고 싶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피해자가 젊은 여성분이셔서 그런지 마음이 여리기도 하고 일을 키우고 싶지 않다, 이 정도도 충분히 만족한다며 빠르게 마무리 짓고 싶어 하시는 의지가 크셨습니다. 그래서 저 엄마는 피해자 의견을 존중해서 피해자가 납득할 수 있는 만큼 조치를 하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고객님 그 딜러한테 백만 원 받으셨나요?
네, 네.
그리고 수리해준 부분은요?
어, 그것도 다 해주셨어요.
어디 어디 해줬을까요? 수리를?
휠 그 나간 데랑 wrapping 벗기고 아예 새로 해주셨어요. wrapping 벗기면 찍찍이가 막 붙어있다고 해서 그것도 아예 해주셨다고 했거든요.
아, 가지고 그냥 깨끗하게 말끔하게 해.
벗겨 해줬다는 얘기죠?
네, 네, 네네.
아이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객님.
아, 네, 아니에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사실은 뭐 딜러들도 이런 부분 가지고는 뭐 에이에스를 해주거나 자기 마진을 뱉어내거나 이런 경우는 사실 드물거든요 고객님.
아, 진짜요?
어, 그러면
네.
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사실은. 근데 고객님은 다행히 또 저한테 오셔가지고 제가 뭐 잘못된 부분을 짚으니까 얘가 이제 그제서야 이제 인정하고 그렇게 해준 거잖아요.
네.
네, 아유, 한테가는 뭐 고생 많으셨네요 우리 고객님이.
근데 제가 잘 알아보고 산 것도 잘못이 있긴 한데 <laughs> 저 혼자서는 솔직히 도움 못 받을 그런 상황이었는데 도와주셔가지고 좀 감사하고 앞으로도 <laughs> 도움받을 일 있으면 많이 찾아갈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고객님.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혹시나 문제 생기거나 어려운 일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 고객님. 오늘 사건을 통해 확실히 알게 되셨을 겁니다. 리뷰가 많고 평판이 좋아 보여도 절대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중고차 거래 신중하게 접근하지 않으면 누구나 이런 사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법이 피해자를 절대 도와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딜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사전에 제가 안내해 드렸습니다. 계약서에 도장 찍으셨잖아요. 마진 많이 남은 거? 그거 제가 영업을 잘해서 그런 겁니다. 자, 이렇게 말하면 끝입니다. 피해자는 할 말이 없고 법적 도움을 전혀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 세일카는 다릅니다. 도의적인 책임은 물론이고요. 법이 손 못 쓰는 부분까지도 제가 끝까지 피해자를 위해 싸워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아니, 나이가 많으면 이거 속여도 되는 겁니까? 나이가 어리면 등쳐먹어도 되냐고요. 자, 이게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의 현실입니다. 오늘 보신 사례 꼭 기억하시고요. 중고차 거래하실 때 백 번이건 천 번이건 더 신중하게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